아들은 대학생입니다. 본인이 벌어가며 학교를 다니는데 얼마 전 음주 사고를 내고 면허가 취소되었습니다. 저녁 늦게 먹은 게 아침 열한 시경에 음주 측정에 해당되고 어, 인명사고도 냈습니다. 면허가 취소되었는데도 차를 몰고 다녀야 하는 일을 해야 되니 그냥 있자니 마음이 불안하고 차를 타고 다니면 주차 위반되어 벌칙금 날아오는 것을 보면 이것보다 무면허 운전에 혹여 걸리면 어쩌나 더 걱정입니다. 나무라지와 말을 듣지 않고 차를 팔려 해도 너무 오래되어 사는 사람이 없답니다. 불을 안고 사는 자식을 어떻게 보고 또 부모로서 어떤 지혜를 줘야 하는지 걱정스럽습니다. 충고의 말은 잔소리로 들리나 봅니다. 짜증만 부립니다. 방법은 두 가지요. 하나는 죽든지 살든지 놔둬요. 음, 그래가 면허가 취소되고 그래가 불법 운전하다 이제 걸려가 감옥 가서 한 이 년 살고 이렇게 와야 정신을 차려요. 부모가 얘기가 안 돼요. 두 번째는 아무 얘기도 말고 차를 그냥 팔아버려요. 어. 차를 없애버리라 이 말이에요. 그냥 딴 데 갖다 줘버려. 없는 날. 와서 집에서 행패 피우고 난리를 피우고 부모를 폭행해도 눈도 깜짝하지 마세요. 어, 다 너를 위해서다. 그래. 화가 나거든 나 때려라. 집 때려 부숴라. 집이 부러지고 내가 또 때려 맞는 게 낫지 애 죽는 것보다 낫잖아. 그죠? 이런 딱 용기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 행패 피우면 아이고 알았다 알았어 사줄게 이러면 안 돼. 정말 아들이 걱정이 돼가 인명사고 날까 걱정이 되면 차를 없애버리고 어떤 사고를 쳐도 뭐 그냥 받아내야 됩니다. 그렇게 딱 강단이 있어야 고쳐지지 절대 안 고쳐져. 두 번째, 이렇게 찝쩍찝쩍 하는 건 해봐야 소용없어. 아, 그건 내버려둬요. 뭐, 네 알아서 네 해라. 죽든지 살든지 스무 살 넘어서는 네 알아서 해. 이건 사랑이 아니에요. 근데 엄마면 이게 내가 이래 말하지만 엄마가 되면 이게 안 된다니까. 이게 좀 문제라니까요. 고하고 훨씬 나아요, 이런 경우는. 그러니까 그 둘 중에 선택을 해야 돼. 근심 걱정은 아무도 없으면 근심 걱정한다, 사고 날까봐 사고 나볼까 근심하는 것은 사고 나라 사고 나라는 얘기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기도를 할 때 어떠냐? 아, 우리 아들은 아, 부처님 아무 저는 근심 걱정 없습니다. 다 만사 잘 될 겁니다. 걱정 없습니다. 감옥에 가도 그 좋은 일이에요. 감옥에 가면 왜 좋은 일이고? 감옥에 가면 목숨을 건지나 안 건지나? 건지는 좋은 일이에요. 이렇게 생각해야 돼. 감옥 가면 감옥 걱정. 그러다 또 죽으면 아이고 마 차를 없앨 걸. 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이러면 죽을 때까지 끝이 안 난다니까. 애 죽을까 겁나면 차를 딱 없애버리든지, 감옥 가는 게 겁나면. 안 그러면 말 안 들을 때는 감옥도 좀 가서 어때요? 고생을 해봐야 고쳐져요. 안 고쳐지니까. 감옥 가서 일, 이 년 있다고 오는 게 이런 식의 버릇 안 고치고 살다가 어때요? 나중에 사람 죽이고 지 죽고 하는 것보다 나아야 안 나아요? 나. 일 년 감옥에 있는 큰 문제 안 돼요. 나도 다 감옥 갔다 왔는데 이럴 것도 없잖아. 근데 그런 배짱이 없어. 이게 문제라니까. 그러니까 늘 이렇게 전전긍긍하다가 속상해 하다가 죽는다니까.